에어컨 종류에 따라 잘못 쓰면 전기세 폭탄 맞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요즘처럼 더운 날엔 에어컨이 필수지만 아무렇게나 틀면 전기요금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집 에어컨이 어떤 종류인지 쉽게 확인하는 방법, 그리고 그 에어컨에 딱 맞는 절약 팁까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쉽고 천천히 알려드릴게요. 몰라서 돈 새는 일 없도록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. 우리 집 에어컨 어떤 종류일까요? 에어컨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바로 정속형과 인버터형이에요. 이 두 가지는 전기를 쓰는 방식이 달라서 절약하려면 사용법도 달라야 합니다. 확인하는 방법은 첫 번째, 인버터라는 글자가 있는지 봅니다. 에어컨 본체나 리모컨, 실외기를 잘 보면 인버터 또는 영어로 아이엔브이알티이알라고 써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보인다면 인버터형 에어컨입니다. 확인하는 방법 두 번째, 모델명 검색하기. 에어컨 옆면이나 아래쪽에 보면 모델명이 적힌 스티커가 있어요. 그 모델명을 인터넷에 검색하면 인버터인지 정속형인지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글씨가 흐릿하거나 지워져서 찾기 힘든데 하시는 분은 이천십팔 년도 이전에 구입하셨으면 정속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에어컨 종류를 알았으니 그에 맞는 전기 절약 방법도 같이 알아볼게요. 만약 우리 집 에어컨이 정속형 에어컨이라면 정속형은 켰다 껐다 하는 게 오히려 전기 절약이 됩니다. 실내가 시원해지면 꺼주세요. 다시 더워지면 다시 켜는 방식이 좋아요. 단, 너무 자주 껐다 켜는 건 안 좋고요. 한번 켜면 십오 분 이상은 켜두고 꺼주기 하시면 됩니다. 선풍기랑 같이 쓰면 시원한 바람이 오래 유지돼서 에어컨을 자주 안 켜도 돼요. 만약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형 에어컨이라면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는 게 오히려 절약입니다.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전기를 아주 적게 쓰면서 실내 온도를 유지하거든요. 추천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가 좋아요. 선풍기와 같이 사용하면 바람이 잘 퍼지고 에어컨이 덜 힘들게 돌아갑니다. 괜히 아낀다고 껐다 켰다 하지 마세요. 인버터형에겐 그게 더 전기 낭비랍니다. 아셨죠? 한눈에 정리. 정속형 에어컨은 더우면 켜고 시원해지면 끄기. 인버터형 에어컨은 희망 온도로 맞춰놓고 계속 켜두기. 보너스 팁도 알려드릴게요. 한국전력의 에너지 캐시백 제도 들어보셨나요? 이 제도는 과거 이 년 같은 달 평균 전력 사용량에 비해 삼 퍼센트 이상 전기를 절약하였다면 전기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절감률에 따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절약 시 킬로와트당 약 삼십 원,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절약 시 약 육십 원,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절약 시 약 팔십 원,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절약 시 약 백 원을 적용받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온라인은 한전에너지 캐시백 홈페이지나 한전 앱에서 큐알코드 인증 한 번으로 가입할 수 있고요. 오프라인은 주민등록된 가구 구성원이 가까운 한전지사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. 한 가구에 한 명만 대표로 신청하면 된다고 하니 젊은 친구들 찬스타임. 연중 언제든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 후에 절약한 할인액은 다음 달 전기요금 고지서에 바로 반영됩니다. 전기를 아껴서 돈도 절약하고 신청만 하면 자동으로 혜택이 적용됩니다. 지금 한국전력 에너지 캐시백에 가입하시면 총 이백 명에게 로봇 청소기, 제습기, 치킨 기프티콘 등 푸짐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래요. 참여 기간은 칠월 십삼일까지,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응모된 거고요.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보세요. 우리 집 에어컨 종류만 알아도 전기요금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. 틀면 시원한 에어컨, 알고 틀면 덜 무섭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다음에도 더 알뜰한 생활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